그런데 이직을 했는데 갑자기 내 월급이 줄었어. 법원 입장에서는 월급 혹시 깎았니? 지금 당장은 네 소득이 이거밖에 안 되는데 그 소득을 기준으로 채권자들한테 갚으라고 한다면 조금 약간 너무 채권자들한테 불리한 것 같은데? 통상적인 인가하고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면, 안녕하세요. 도산 전문 변호사 박승우 변호사입니다. 어, 오늘은 조건부 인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많은 분들이 이제 조건부 인가라고 하면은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절대로 두려워할 부분은 아니고요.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건부 인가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 개인회생 변제 계획을 인가는 해주되 특정 조건을 붙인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 조건이 대체 뭐냐가 다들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부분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통상적인 인가하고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면 매년 법원의 소득과 재산의 변동에 대해서 신고하셔야 됩니다. 통상적인 개인회생에서 인가를 받으면 아무것도 없이 그냥 신경 쓰지 않고 지내시면 됩니다. 법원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변제금을 꼬박꼬박 잘 내고 있나 안 내고 있나 이것만 보는데, 조건부 인가에서는 매년마다 자, 누구누구 씨 재산과 소득이 얼마만큼 늘었어요? 신고하세요? 해가지고 확인하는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재산이나 소득이 늘었다라고 하면 소득이 느셨네요. 그러면 더 갚으실 수 있겠네요가 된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조건을 이행하지 않으면 그 경우에도 폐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이행하셔야 됩니다. 지금 말씀드린 조건 외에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대체 언제 이런 조건부 인가를 받게 되는 건가요? 첫 번째는 최근에 창업하거나 취업하신 분들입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창업을 최근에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업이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라고 한다면 자연스럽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소득이 늘어날 기대가 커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조건부 인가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소득이나 재산이 더 늘어날 수도 있고, 그런 경우에 법원 입장에서는 지금 당장은 네 소득이 이거밖에 안 되는데 그 소득을 기준으로 채권자들한테 갚으라고 한다면 조금 약간 너무 채권자들한테 불리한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죠. 왜냐? 지금은 이백 버는데 나중에 칠백, 팔백 벌 수도 있으니까요. 두 번째는 이직 후 소득이 내려간 경우입니다. 왜냐하면 이직을 했는데 소득이 내려갔다? 이게 사실은 좀 일반적인 경우에서도 납득이 잘 안 가잖아요. 대부분 이직을 하시는 이유는 더 많은 월급을 주는 대로 가려고, 더 좋은 조건으로 근무를 하려고 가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직을 했는데 갑자기 내 월급이 줄었어. 그럼 다들 좀 이상하게 볼 수밖에 없죠. 노골적으로 말씀드리면 법원 입장에서는 너 회생받는데 유리하게 하려고 월급 혹시 깎았니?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이상하게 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일단 소명을 듣습니다. 소명을 한다 하더라도 대부분 조건부 인가를 다는 경우를 좀 많이 봤던 것 같긴 합니다. 지금까지 얘기를 들어보시면은 조건부 인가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오실 거다라고 예측하실 수 있을 겁니다. 내 소득과 재산의 변동 사항이 생길 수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 조건부 인가가 나오는 일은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건부 인가 나올까봐 걱정하시면서 노심초사하시면서 주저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 그리고 조건부 인가가 나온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에게 손해가 되는 부분이 있는지도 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뭐 소득이 늘어나면 늘어난 만큼 더 내는 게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은 좀 아깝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물론 당연히. 그렇지만 계속 빚 독촉받고 추심 전화 오고 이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훨씬 정상적인 생활을 하기 편한 것도 사실이니까요. 이런 점을 고려하셔서 절대 조건부 인가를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알고 싶은 점이 있으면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서 상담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